봐요. 예, 그래 저 스펙 없어갖고.
예.
예, 예.
열린다 이거죠.
문 열어놔.
근데 이게 또 구형이라서 열쇠가 이게 또 맞나?
아, 그러니까 대화 좀 돼야 되겠습니다.
그 끝에, 끝에만에 요게 요렇게 딱 생긴 게 맞아요.
예, 맞습니다. 하여튼 이- 이래갖고 여기에 뭐 좀 홈 좀 파 있고.
예. 예. 야, 이건 진짜 오래됐다.
예, 아유, 잘 부탁합니다, 사장님.
예, 예, 예. 뭐, 예, 열쇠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아이고. 올려야 돼. 이렇게. 자. 문 열고 잠그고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. 키 on 스타트. 보렁 나이스. 예, bmw Z three. 안녕하세요.
고맙습니다.
예,
아이고, 되네.
예,
아이고, 감사합니다. 아이고, 사장님 감사합니다. 그러면 전에 혹시 찾아도 되고, 안 찾으면 그 또 사장님 또 돌아오면 또 연락해 주시고.
예, 예.
아이고, 가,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저, 명, 명함 하나 주십시오. 아이, 감사합니다.
예, 가겠습니다.
예, 그럼 조심하게 가세요.
들어가십시오. 예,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 잘 가세요.
예, 예.